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복숭아, 참외, 산약, 오미자, 인삼 등 8개 품목이 경북의 특화 작목으로 선정돼 집중 육성됩니다. 앞으로 2025년까지 426억 원이 투입돼 우량 신품종 육성에서부터 내수 수출 확대를 위한 가공 유통 시스템 구축까지 다각적인 지원 사업이 진행됩니다. 김건엽 기자가 전합니다.
인삼 재배 농가의 가장 큰 고민은 새 경작지를 찾는 겁니다. 인삼을 한번 재배한 밭에서는 10년 이상 다른 작물을 재배할 수 없고 논에서는 5년 정도 벼를 재배한 후에야 다시 인삼 재배가 가능해 인삼밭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원거리 가서 생산하고 인부를 구하고 하자니까 생산비 부담이 지금 상당히 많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단식 시설 재배와 이동식 베드 기술이 확대 보급되고 스마트팜 모델 개발이 추진됩니다. 전국 재배 면적의 87%를 차지하는 경북의 대표 작목 참외도 연작 피해와 외래 병해충 유입 등으로 안정적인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새 재배법 도입으로 활로를 모색합니다.
노동력을 줄이고 생산력을 높일 수 있는 고설베드형 수경재배 기술과 스마트팜 모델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경북의 특화 작목으로 선정된 건 인삼과 참외, 복숭아, 산약, 고추, 떫은감, 오미자, 거베라 등 8개입니다. 2025년까지 426억 원이 투입돼 복숭아는 수출에 적합한 품종으로 산약은 기능성 성분인 뮤신 함량이 더 많은 신품종을 육성하고 고추는 스마트팜 적용 수경재배 기술 개발이 추진됩니다. 떫은감은 스마트 건조장과 수출 지원센터 설립, 오미자는 비가림 시설을 이용한 서리 피해 방지 기술 개발, 거베라는 노동력 절감 기술 개발이 추진됩니다.
경북 지역 8개 특화 작목의 시장 규모화와 수출 경쟁력 강화를 통해서 특화 작목의 생산 농가의 연평균 소득 증가율을 전국 농가 대비 2배 이상 향상시키고.
특화 작목 집중 육성으로 경북의 농업 경쟁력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신성장 산업으로 주목받던 곤충이 제외된 것은 아쉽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